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보 포토카드를 까볼 거예요. 그럼 바로 까볼게요.
빵부스를 음량을 넣어드릴까요?
자, 여기
망고들이 운명.
잠깐만요.
위에는 아까 뽑은 포토카드들이에요.
네.
운명은.
아이고, 오늘 할아버지가 한 일 킬로그램는 찌겠다.
여기랑 여기랑
이거 한번 뒤집어 볼까요?
이것저것 막 먹어.
와, 이렇게 이렇게 돼요.
내일 또 비 온대, 내일.
자, 이것도 바로 이렇게 이건 유진인 것 같, 유진인 것 같은데 맞네요.
여기는 앞부분은 앞부분은 이- 앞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. 뒷부분은
뒷부분은 네.
아, 근데 새 차라 보니까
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.
비 오는 날은 사람들이 이거 차를 오는 게 지만 안 젖으려고 우산 막 꼭지로 밀어들이고. 아, 짜증나. 운전 못하고 막 그냥 시격일라 그냥. 차가 헌금은 내 이거 좀 뭐 여기저기 우산도 그냥 아무데나 팡 던져놓으면 다 올라오고 사람들이.
자, 그럼 우리는 삼 탄에서 만나요. 안녕!
아,